금성초등학교.
연극놀이 수업 시간은 대본 안에 있는 인물들의 성격을 공부하면서 표현해보는 감정 표현과 창의성을 개발하는 그런 시간으로 꾸며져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금성초등학교 연극놀이 수업을 진행하는 예술 강사 임선아입니다. 이 연극놀이 수업 시간에는 The Sound of Music이라는 뮤지컬 작품을 가지고 연극을 해보는데 사랑과 이별과 그리움과 이런 모든 것들이 표현되어져야 되기 때문에 아이들이 그런 표현하는 법들을 이 시간에 저에게 배우는 시간이고, 또 이 수업을 통해서 다른 사람의 삶을 한번 살아보는, 그래서 경험치가 늘어서 본인들의 삶을 살아갔을 때 좀 더 많은 풍부한 생각과 또 경험들을 느껴보는 시간으로 꾸며져 있습니다. 아이들이 농어촌에서 예술적인 문화적인 혜택을 전혀 받아보지 못하기 때문에 이 수업을 통해서 예술의 창의성과 또 접하면서 느껴지는 학습, 배움, 이 모든 것들이 아이들에게 유익한 시간들입니다. 이 시간을 통해서 많은 성장이 있을 것입니다.
저희는 연극 수업을 통해 감정을 표현하는 방법, 그리고 몸짓과 목소리를 실감나게 나타내는 방법을 배웠습니다. 최근에는 동생들과 같이 협력하면서 연습하고 있는데요. 친구들 모두 각자의 개성을 살려 새롭고 다채롭게 표현하기 위해 노력 중입니다.
수업을 하면서 목소리를 크게 내거나 표정을 다양하게 쓰는 법을 배웠어요. 처음에는 부끄럽지만 계속 연습하다 보니 자신감이 생겼어요. 특히 연극 선생님께서 저희 한 명 한 명의 개성을 살려 표현하는 방법을 자세히 알려주신 점이 가장 기억에 남고 너무 감사해요.
평소에도 연극에 좀 관심이 많아서 조금 배우긴 했었는데 학교에서 연극을 배우면서 발성 연습 그리고 또 행동 그런 것들도 더 자세하게 배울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아요.
연극 수업은 사람들과 협력하며 즐거움을 느끼고 연극에 대한 꿈을 키울 수 있는 소중한 시간입니다. 여러분들도 연극에 한번 도전해보세요.
저는 연극에 좀 많이 관심이 있었는데 학교에서 연극 수업을 하면서 관심이 정말 많이 생겼어요. 다른 학교에서 연극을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금성초등학교 화이팅!